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안녕하십니까? 네, Hi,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셰프 이원일 TV 라면학개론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 제가 라면학개론 시리즈를 실은 오늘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이 두 번째 시간. 라면 시간 본편 1편을 찍으면서 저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라면을 한번 스타일별로 나눠봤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국물 라면이 있는데 국물 라면에는 하얀 게 있고 그 다음에 빨간 게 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볶음 종류가 있는데 볶음 종류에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짜장라면 계열이 있고 또 매운맛 계열들이 있다. 그 다음에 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비벼비벼라면 시리즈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초장맛, 새콤달콤한 맛이 있고 그 외 시리즈에는 여러 여타 가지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많이 했었죠. 오늘은 요 부분들 중에서 국물 라면에 빨간 라면에서 이 빨간 라면의 맛별로 되게 많이 나눴었어요. 예를 들어서 소고기, 돼지고기가 한국에는 잘 없지만 있기는 있다. 그리고 이게 닭 맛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해물 맛이 있다. 너무 강력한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실은 저번 시간에 건드렸었던 건 국물에 빨간 거, 소고기, 닭고기 맛 종류들로 우선 저희가 저번 시간을 녹화하면서 꾸며봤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들을 하느냐, 그때 다루지 못했었던 해물맛 빨간 국물 라면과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라면 시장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짜장라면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다. 자, 우선은 오늘 할 거 국물 라면 계열 중에서 빨간색 계열로 가는데 여기에다가 해산물 계열로 간다. 국홍해 하나, 네, 하나 건드려 줄 거고요. 하나는 이제 국물이 없는 볶는 라면 중에서 짜장, 네, 춘장 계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볶는 계열 중에서 매운 거, 약간 매운맛 계열로 가보자. 복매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 세 가지 한번 1번, 2번, 3번 카테고리를 건드려 보겠다. 저번에 이 국물 매운맛 시리즈를 하면서 소고기 맛, 그 다음에 닭고기 맛이 한국의 라면은 주를 이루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나라 라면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삼양라면부터 시작해서 신라면 나오고 안성탕면 나오고 여러 가지 라면들을 쭉 했는데 거의 대부분 다 무슨 맛이었다? 고기 맛 종류들이었다. 소고기 맛, 돼지고기 맛이었는데 이 해물맛 라면을 거기다 그냥 툭 하고 껴넣자니 너무 존재감이 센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오늘은 국물에 빨간 거, 그 중에서도 해물맛 라면들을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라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국물맛 빨간 거 해물 시리즈에 여러분들 라인업을 공개합니다. 따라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색 국물맛 해물맛 시리즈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보시면 알겠지만 너구리부터 시작해서 요거는 이제 하얀 국물이지만 하얀 국물이 몇 가지 없기 때문에 사천 백짬뽕이 들어와는 있습니다. 살짝 매운맛이 있으니까 풀무원의 로스팅 짬뽕, 농심의 새우탕, 농심의 오징어 짬뽕, 오뚜기 진짬뽕 이런 것들이 있다. 예. 자, 우선 저는 요 국물 맛이 해물로 가는데 매콤한 것들 중에서는 우선은 저는 우리나라의 빨간색 해물 국물맛 시대를 열었었던 가장 희대의 역작은 저는 너구리라고 봅니다. 너구리. 실은 이 너구리를 빼놓고 빨간색 국물 맛에 해물 맛을 논한다라고 하는 거는 무리가 있을 정도예요. 제 그 너구리를 향한 사랑을 흔들었었던 게 바로 두 가지였어요. 하나가 그 해물 라면이 있었고, 요거에 또 필적할 만한 게 새로 나왔었던 게 바로 오짬이죠. 오짬. 그러고 보면 이 시장을 둘이서 이거를 농심이랑 팔도가 정말 거의 양분하고 있었어. 나는 그렇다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이 누가 뭐라고 해도 실은 이 국물 빨간 해물맛 시장은 농심과 팔도의 전쟁터였어. 근데 거기에 슥 하고 돌을 툭 하고 던진 애가 다른 짬뽕 시리즈들이었어. 그 중에 대박 아이템이 바로 오뚜기의 진짬뽕. 이게 한번 난리가 났었지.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중간중간 시장을 뒤흔들었었던 것들이 나오죠. 너구리가 원래 여러분들 너구리의 정식 명칭이 얼큰한 너구리인 거 아시죠? 그리고 너구리에 순한 맛 있었고 뭐 앵그리 버전 있었고 여러 가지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해물라면, 제가 알기로는 해물라면이랑 탕면으로 돼 있었던 것들 아마 브랜드별로 있었나 뭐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이 시장에 큰 돌을 던졌었던 게 농심의 오짬. 오짬이 저에게는 약간 일종의 해물맛 국물 라면의 제일 큰 외도 기간이었어요. 나 이 외도 기간이 굉장히 길었어. 거의 한 내 라면 라이프에 한 5년을 잠식했었던, 아예 한동안 아무 라면 안 먹고 오짬만 미친 듯이 먹었던 적이 있어요. 이게 오짬이 내가 왜 얘를 이렇게 크게 꼽냐면은 오짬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해요?
건후레이크.
그치, 건후레이크야. 건후레이크에 들어가 있는 그 오징어를 이렇게 다리를 얇게 썰어가지고 넣어준 그 오징어 건더기가 진짜 짱이었어. 이게 국물맛, 이 빨간색 해물맛 라면에 모든 것들을 삼켜버렸어. 왜냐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너구리의 가장 큰 키워드는 다시마 플러스 약간의 미역들이었지. 그래서 이 다시마가 나는 너구리의 핵심이다. 그 다음에 요 해물라면, 실은 요 해물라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 건더기들이 들어가 있지만 내 기억이 맞다면은 얘는 새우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었어. 새우가 아주 요만한 것들을 해가지고 꼬불꼬불 해가지고 조금 아니면은 얘가 부서지다 못해가지고 새우 껍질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짬. 오짬은 당연히 오징어 말린 거, 건후레이크에 들어가 있었던 거. 그리고 진짬뽕은 바로 뭐로 승부했느냐? 화유로 승부했죠. 화유.
매콤한 기름으로 승부했지. 자, 그러면은 키워드들별로 준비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키워드들 이외에 면 굵기로 한번 가봅시다. 왜냐면은 이 해물맛 라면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칼국수의 추억도 들어가 있고요, 우동의 추억도 들어가 있고, 짬뽕의 추억도 들어가 있고, 해물탕의 추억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많은 추억들이 서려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는 면 굵기가 실은 다른 라면들보다 면 굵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 바로 해물맛, 빨간색 맛 시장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래서 너구리 같은 경우는 시작했었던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얘는 무슨 면으로 시작했다? 약간 우동면스럽게 시작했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우동이라고 쓰지만 이게 근데 가락국수랑 우동은 좀 다르지 않나? 약간 우동은 이 느낌이라고 하면은 가락국수는 조금 더 얇은 느낌이 있어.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면 굵기 너구리는 그래서 좋아요. 우동이라기보다는 가락국수에 넣어줍시다. 얘는 가락국수로 출발을 했지. 나는 우리나라 이 해물라면 씬에서 해물탕면이랑 해물라면이 크게 자리 잡지 못했었던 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해물라면이나 해물탕면 시리즈는 면의 특색을 살리지 못했어. 면의 특색이 저는 조금 약했다라고 해요. 저는 여기에다가 조금 더 강력한 캐릭터의 면을 조금 넣어줬었으면 좋지 않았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저는 하지만 이 해물탕면, 해물라면에 굉장히 오랫동안 빅 팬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국물 자체가 너구리랑 달랐어. 너구리 같은 경우는 다시마를 베이스로 한 국물 맛이 진해서 미역 맛이 많이 우러나는 해물탕 맛이었다라고 하지만 해물라면 같은 경우는 정말 시원하게 우리나라 해물탕 맛이었어요. 해물라면은 어떤 계열이냐면은 새우가 많이 들어가 있는 서더리탕 같은 맛이었어.
근데 민물새우.
그치, 민물새우였지. 아, 고마워, 이거 알아줘서.
민물새우.
이게 왜냐면은 내가 알기로는 민물새우는 안 들어갔거든. 근데 건조 과정에, 동결 건조 과정에 그 이슈가 좀 있다고는 하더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얼핏 그 연구원한테 내가 한번 지나가면서 들었는데, 얘는 해물라면 같은 경우는 실은 나는 면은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키워드에서 민물새우 같은 맛이 나는 바다새우를 쓴 서더리탕 맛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연대기 순으로 봤었을 때 그 다음에 나온 게 오짬이었죠. 근데 오짬 같은 경우가 얘가 키워드가 짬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근데 오짬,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오짬을 좋아했냐면은 면이 조금 아쉬워서 조금 그렇긴 했지만 이 오징어 건져서 다 먹고 나서 이 마지막 숟가락을 오짬을 건져가지고 그 오징어 건더기를 누가 먹느냐 싸움인데, 늘 항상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저는 오짬에 짬뽕을 재해석한 면이었어요. 나는 오짬의 수프들이랑 너구리의 면만 뽑아가지고 먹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 너구리 면이랑 오짬 베이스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언젠가 한번 이 시리즈를 농심에서 출시를 해주신다면은 제가 받지 않고, 제가 아무것도 받지 않고 소개해드릴 의향이 있을 정도예요. 꼭 한 번만 해서 드셔보세요.
그 편집자님 이거 넣어주세요.
너구리?
이원일 셰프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이원일 셰프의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자, 아무튼 그래서 면 같은 경우는 얘는 그래도 중화면을 내세우기는 했지만 전 조금 아쉬웠다. 하여튼 근데 이 면 때문에, 이 가락국수 면에 대한 추억 때문에 실은 이런 애들이 나왔지만 너구리가 진짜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시장에 이 가락국수로 대표되는 빨간색 해산물 맛 너구리 시장에 저는 이때랑 이때보다도 더 큰 충격파가 왔었던 거는 저는 요 시대라고 봐요. 진짬뽕. 진짬뽕은 진짜로 혁신적이었죠. 왜냐면은 끓이면은 너구리 같은 경우에는 다시마 계열로 해서 국물이 시원하기 때문에 국물이 가볍게 소르륵 하고 넘어가지만 이 진짬뽕은 화유가 들어가고 국물을 약간 짜박짜박하게 끓이면서 국물이 걸쭉하게 변했어. 이게 왜 걸쭉한 게 중요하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중국 음식점에 가가지고 짬뽕이 진짜 맛있다라고 느낄 때는 뭐냐면은 고춧가루와 국물과 면에서 나오는 전분기가 섞여가지고 국물이 끈적끈적하게 올라올 때 진짜 감동을 크게 받거든요. 근데 화유를 넣어서 기름에다가 물이 섞이면서 라면을 끓여가지고 얘가 살짝 국물이 걸쭉해지는 시작을 툭 하고 찔러준 게 바로 이 오뚜기의 진짬뽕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오뚜기의 진짬뽕은 정말 나는 이 걸쭉한 국물 맛이 다했다. 화유가 다했다. 그리고 진짬뽕은 요때 오짬이 가져오지 못했었던 중화면을 살짝 납작면으로 대체하면서 꼬들꼬들함을 살렸지. 나는 이 꼬들꼬들함을 살린 걸쭉한 국물에 화유를 포함한 진짬뽕이 이 모든 것들이 합치고 버무려져서 너구리에 필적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해물맛 라면 시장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너구리에다가 어떤 돌을 던져주느냐의 싸움이었었던 시장에 나왔었던 라면들을 일대기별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국물, 빨간색 국물 라면의 해물맛 계열들은 요 정도로 수렴한다 라는 걸로 볼 수 있고, 오늘은 이런 기념으로 뭘 한번 끓여 먹어볼까요?
셰프님이 라면별로 끓여 먹는 방법 한 번씩 얘기해 주세요.
라면.
나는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은 지금 너구리는 끓여 먹을 수 없어요. 왜냐면은 너구리는 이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먹을 수 있어. 뭐 여러분들 다들 뭔지 알겠죠? 크로스오버라는 게 있잖아. 장르부터 멋있잖아. 너구리는 또 그거에 한 번 헌정을 해줘야 돼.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하도록 하고, 저는 진짬뽕은 물을 반을 넣고 겁나 짜게 끓여 먹어요. 이거는 건강의 이슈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진짬뽕의 가장 큰 매력은 국물이 걸쭉하다라는 거예요. 진짬뽕은 끓여가지고 걸쭉한 면을 조금 짭조름하지만 견뎌서 먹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꼭 뭘 말아야 돼? 밥을 말아야 돼. <laughs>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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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나 근데 이러면 이게 진짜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진짬뽕은 밥을 말아서 국물에 눌러서 짠 기운이 밥에 밍숭맹숭함으로 조금 스며 들어왔었을 때 그때 간을 맞춰서 먹어야 되고요. 오짬 같은 경우는 클래식하게 이 방법대로 끓여서 먹는 게 맞아. 하지만 오짬은 면을 다 건져 먹고 나서 그때 밥통에서 밥을 꺼내서 오징어 찌개 국물처럼 놓고 얘랑 얘랑 김치랑 따로 먹어야 돼. 그게 내가 먹는 방법이야. 해물라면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전 기억이어가지고 없고, 너구리 같은 경우는 크로스오버로 좀 남겨놓는다. 진짬뽕. 오늘은 밥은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원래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을 거의 반만 붓고 진짬뽕을 끓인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기에 있는 것처럼 물 550ml, 550ml 너무 많아요. 원래 정량이 저는 500이라고 보기 때문에 보면은 물은 딱 500ml만 받아서 끓이도록 하고요. 맛있겠다. 세상에. 물이 벌써 끓기 시작했죠. 네, 뜨거운 물로 시작하니까 이건 참 좋네요. 네. 불을 살짝 줄인 다음에, 나는 근데 진짬뽕이 왜 건더기 수프를 먼저 넣으라고 하는지 내가 진짬뽕을 여러 번 끓여 먹으면서 3년 동안 내 순정을 바치면서 알아냈어. 보통 라면 수프가 여러분들 물이 끓을 때 라면 수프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하고 폭발하거든. 근데 얘가 특히나 액체 수프여서 짜는 시간이 걸리잖아. 얘가 한번 넘치면은 아사리판이에요, 진짜. 그래서 진짬뽕을 끓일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 꼭 뭘 해야 된다? 불을 한번 줄여야 된다. 그리고 면부터 넣으세요, 수프부터 넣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뭐 동시에 넣어도 뭐 그냥 뭐 맛있어요, 뭐 과학자분들 나와가지고 뭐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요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면에 간이 꼭 배어야 됩니다 라는 거를 굉장히 중히 여기기 때문에 저는 꼭 뭘 한다? 수프를 먼저 넣습니다. 수프를 먼저 넣고 다시 불을 올려서, 오늘은 이게 좀 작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라면을 한번 탁 하고 건드려 놓는데, 원래 라면은 면이기 때문에 그대로 넣어야 돼요. 아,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균일하게 안 익는단 말이야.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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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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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근데 이 진짬뽕 같은 경우는 정말 국물 맛을 참 잘 뽑았어. 너구리에서 안 나는 맛이 있고 오짬에서 안 나는 맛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맛이냐면은 조개류랑 게딱지에서 나는 그 갑각류랑 패류에서 나는 감칠맛들이 없거든요. 근데 그 맛을 정말 잘 건드려준 게 오뚜기 진짬뽕이라고 생각해요. 진짬뽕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면이 풀려서 조금만 끓고 나면은 먹어야 돼요. 너무 오래 끓이잖아. 그러면은
빨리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라면은 이 꼬불꼬불함이 있잖아요. 이 꼬불꼬불함이 는적는적하게 늘어지면 안 돼. 꼬불꼬불함이 살아있을 때가 라면의 베스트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원래 이런 그릇도 잘 안 쓰는 사람인데 오늘은 그래도 사람처럼 먹어야 되니까. 와, 빨간색 국물 해물맛 라면의 단맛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다른 라면들보다 단맛을 굉장히 신경 쓰는 라면 계열이 이 빨간색 국물 해물맛 라면이에요. 왜냐면은 단맛이 잘 받쳐줘야지 가지고 있는 감칠맛들이 확 하고 살아나는데, 늘 항상 성공하는 해물맛 계열들의 라면의 맛을 보면은 정말 단맛 라면이다 보니까 채소 육수를 넉넉하게 끓여서 넣어가지고 단맛 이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 정제당이 들어갑니다. 백설탕이 들어가요. 라면 수프에. 웬만한 라면들 수프에는 싹 다 설탕이 들어갑니다. 근데 단맛의 레벨로 따졌을 때 이것들 중에서 단맛의 레벨이 가장 높은 거 저는 빨간색 국물 해물맛 라면들이라고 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좀 식었으니까 그리고 끈적한 진짬뽕 국물. 진짬뽕 국물이 진짜로 농도가 좋아요. 저는 근데
밥 드려요?
아니에요. 다른 라면들도 이제 먹어봐야 되니까. 아, 맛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저는 웬만한 라면은 끓이면 딱 두 젓가락이면 끝납니다. 두 젓가락에 이 건더기 천천히 싹 하고 건져가지고 요 건더기 한 입에 톡 하고 털어넣는 요 맛을 먹는 거거든요. 와. 아, 맞아. 근데 이 국물이 원래 이거보다 더 짜게 끓여야 돼. 진짬뽕은 이거보다 더 짜게 끓여서 짭조름한 국물을 밥이 싹 하고 흡수했었을 때 그때 하고 딱 먹어줘요. 아쉽지만 자, 진짬뽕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네.